카운터로 가니까 앞면에 있는 웨이터가 왜 나오시냐고 묻더군.
아, 담배 좀 두 갑 줘요. 에이, 그런 건 인터폰으로 시키셔야죠, 이사님. 괜찮아. 저 근데 마담 새로 옮긴 AB 거기 언니들이 그렇게 이쁘다며. 예? 에이, 아니에요. 우리 가게 아가씨들이 훨씬 이쁘죠.
하, 난 미끼를 던져본 것이고 넌 그걸 덥석 물어본 것이요. AB는 술집 바로 근처에 있는 또 다른 업소였어. 내 예상대로 마담이 근처에 있는 다른 업소로 가게를 옮겼던 건데 그걸 차장에게는 말을 안 한 거야. 가게를 옮기면서 먼저 있던 술집 사장과는 마담 손님으로 온 테이블 매상은 챙겨줄 테니 손님 빼가면 안 된다, 뭐 그런 합의를 했겠지. 새로운 가게에서 일을 하던 마담은 우리가 와서 자기를 찾는다는 말에 알바 뛴다는 생각으로 왔던 거야. 그때 새로운 가게에 있던 주기가 마담을 따라왔던 것이지. 선천적으로 타고난 영안 때문에 생기는 일이 100이라면 그 중에 95는 죄다 나쁜 일이고 나머지 5% 정도는 도움이 되기도 해. 간혹 물건을 어디에 둔지 몰라서 한참을 찾고 있는데 지나가던 영가가
야, 그거 저기 있다.
그렇게 가르쳐 줄 때가 있어. 걔는 내가 자기를 못 본다고 생각하고 그랬겠지만 말이야. 한 번은 큰 사고를 피한 적도 있었어. 골목길을 지나가는데 길 끝에 영가가 서 있던 적이 있었거든. 근데 이놈이 내가 가까이 다가갈수록 웃음소리가 점점 커지면서 좋아하는 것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거야. 난 영가를 못 본 척 무시하고 그렇게 가다가 영가 앞에서 우뚝 멈춰섰고 그 순간 차가 엄청난 속도로 휙 하고 지나갔지. 그때 멈추지 않았다면 난 분명히 차에 치였겠지. 난 룸에 들어가서 차장에게 무조건 내가 시키는 대로 하라면서 다른 때보다 더 재밌게 분위기를 띄우라고 했어. 그리고 잠시 후에 룸으로 들어온 마담에게 말했지.
아, 우리 일이 아주 잘 돼서 사장님 기분이 아주 좋으시니까 제일 비싼 술로 좀 가져와.
그런 내 말에 마담은 눈을 반짝이며 고가의 술을 가져왔고 나도 오늘만은 끝까지 가주겠다는 생각으로 차장의 옆을 지켰어. 이 인간 놀기는 정말 오지게 잘 놀더라. 주기들도 흥이 나서 몇이나 달라붙어서는 돌아가면서 술을 마시며 놀았지. 그중 몇몇 주기들도 나에게 붙으려고 했는데 자기들 눈에는 분명 보통 사람인데 접근하기만 하면 튕겨져 나가니까 많이들 당황하더라고. 우리는 제일 비싼 술을 두 병이나 먹고 중간에 언니들도 바꿔가며 신나게 놀았어. 우리 언니들 몰래 술 버리느라 참 바쁘더라고. <laughs> 그렇게 분위기가 무르익을 무렵 난 차장에게 눈치를 줬고 차장은 취한 척 그대로 엎어져 버렸어. 마담은 어마어마한 금액이 찍힌 계산서를 우리에게 내밀더라. 최소 내 월급 두 달치는 몽땅 털어야 할 그런 금액이더라고. 사실 차장이 뜯긴 돈에 비하면 너무 적었지만 그래도 그 정도면 마담에게 한 방 먹일 정도는 될 것 같았어.
아, 이거 어쩌지? 우리 사장님이 너무 취해서 지금은 계산이 좀 곤란한데.
그러자 마담은 우리 사이에 무슨 섭섭한 말이냐며 내일 받겠다고 외상으로 해주었지. 그래, 설계는 완벽했고 그렇게 큰 그림은 완성되었어.
에이, 그래도 확실한 게 좋잖아. 내가 사인해줄게. 계산서 좀 줘봐.
난 왼손으로 멋들어지게 한문 몇 글자를 적은 후 차장을 부축해서 나왔어. 그로부터 이틀 후에 마담은 차장에게 수십 통이 넘는 전화를 해왔어. 불안해하는 차장에게 난 그냥 스팸 번호로 등록하고 무시해버리라고 했지. 물론 휴대폰 번호만 알아도 법원에 소액재판을 청구하면 개인정보를 알 수가 있어. 하지만 그건 업주만이 할 수 있는 일이야. 업주가 미쳤다고 자기 가게에서 나간 마담을 위해서 나서서 고발을 하겠어. 그러다가 입소문이라도 나쁘게 나면 어쩌려고. 어차피 업주는 마담한테 술값을 받으면 되니까 아쉬울 것도 없지. 뭐 통신사 같은 곳에 아는 사람이 있으면 주소니 뭐니 알아낼 수도 있는데 그건 범죄야. 그걸 알아낸 사람도 알려준 사람도 범죄자가 되는 거지. 마담은 차장에게 하루에도 수십 통의 전화와 음성을 남겼어. 난 차장에게 그거 확인해봤자 욕밖에 더 있겠냐며 쿨하게 무시해버리라고 했어.
두 달이 지나면 업주가 재판 청구도 못하거든. <laughs> 그 업계에 종사하는 언니들은 대부분 돈을 버는 대로 다 쓰는 스타일이라 아마 마담이 데미지가 꽤 컸을걸? 그게 벌써 10달도 다 된 이야기야. 아직도 한 번씩 전화를 해대는 거 보면 마담은 그때 내가 왼손으로 적어준 한자를 읽지 못한 것 같아. 사필귀정이라고 적은 그 글자의 뜻을 안다면 왜 그런 일을 당했는지 잘 알 텐데 말이지. <laughs> 처음에는 몸 좀 사리던 우리 차장이 요즘 또 엉덩이가 들썩들썩 하더라고. 역시 사람의 본성이란 쉽게 바뀌는 게 아닌가 봐.